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에 담겨있는 내용이 아닌 것은 어느 것입니까? 헌법이 뭐라고 했죠? 헌법은 우리나라 최고의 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최고는 훌륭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제2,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법은 헌법에 근거해서 만들어져야 됩니다. 헌법에 있는 내용과 어긋난다면 그건 잘못된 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 거를 생각해 보았을 때 우리나라 영토의 범위 헌법에 들어있습니다. 국민들이 누릴 수 있는 것 헌법에 들어있죠. 뭐 예를 들면은 기본권, 권리라든지 국민들의 권리, 뭐 기본권, 참정권 이런 것들도 다 헌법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국민들에게 제공할 일자리에 대한 내용, 이거는 너무 좀 세부적인 거죠. 그래서 헌법을 기본으로 해서 밑에 이제 대통령령이라든지 해서 하위 법으로 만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헌법에 들어있지는 않아요. 우리나라가 어떤 국가인지, 우리나라는 뭐 자유민주주의 국가다 이런 내용이 헌법에 담겨 있죠. 그리고 국가의 일을 누가 어떻게 맡아서 할 것인지, 자, 이거는 삼권 분립이죠. 그래서 입법, 국회죠. 그 다음에 행정, 정부죠. 사법, 법원이죠. 각 기관들이 어떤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전부 헌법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3번, 여기 헌법에 담겨 있는 것이 아닙니다.